승점 따면 노리스한테 진짜 절해야 되는 거임. 골라인 이렇게 있잖아.
어.
그럼 공 여기까지 들어간 거를 막아냈어.
진짜 완전 실금. 오, let's go, let's go.
나는 이제 포츠머스 기대 안 해. 벗겨지.
어 뭐야? 길병 저 뭐야? 왜 골무 썼어?
길비 형 머리 벗겨졌어.
게이비 아까 다쳤어.
그 오길비 머리 다친 건 사실상 다른 선수들한테 아킬레스건 부러진 거랑 똑같다고 효과가.
그러니까
투혼을 발휘하네. 아까도 그냥 공중볼 경합해 주시는데.
아 그리고 그 니네 코치 옐로 카드 받았어.
응? 뭐하다?
까불다가.
까불다.
까불다가 이러네.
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이.
이렇게 하니까 길비 형 테니스 선수 같다.
뭐야?
알렉스 카루소?
리스한국에 처음 온 초보자 같아. 흰색 머리띠 한.
응?
아 근데 전반전부터 포츠머스가 전방 압박 좆됐어.
그래서 좋아.
아.
수비 빌드업하는데 공 뺏었거든? 두 번이나 빅 찬스 있었는데 두 번 다 놓쳐가지고.
어허.
그리고 어림없지. 바로 다음 장면에서 중앙에서 헤딩 아 그치.
어, 아, 아, 아.
우와! 바로 해, 바로 해. 바로 해야지, 이거 해야지, 같이 이거. 저거 해야지.
바로 바로 주제. 바로.
미친놈 아니야 이거? 이 새끼 의자 뺐어 씨발. 너 세레모니 하라고 일부러 빼줬는데.
아, 앉을까 왜 고민하다 천천히 앉았지 왕정이지 아니었으면 나 진짜 그냥 엉덩이 부서질 뻔했어. 리버스 오길비 될 뻔했다고.
다행이다.
어.
오, 엉덩이 부서질 뻔했네. 침대 뒤로 뺀 것도 아니고 옆으로 빼가지고 그냥 프리하게 넘어졌네.
저 세상으로 보내버렸네.
근데 웃을 상황이 아니야.
뭔가 애들이 약간 이구 맛을 제대로 보고 묘한 그 패배의식 같은 게 생긴 것 같아. 특히 수비진 애들이.
아니 근데 아까는 진짜 전방압박 개 매서웠거든.
원래 그렇다고 했어. 원래 전방 압박이 좋다고 했는데.
어. 개웃기네.
오 뭐야 뭐야 뚫렸다 뚫렸다. 가자 레인.
어.
막으면 그만이야.
보지도 않아. 핸드폰 보.
아니 위험하지가 않잖아. 2대 0인 이상 이제 무한 조롱 들어간다.
가슴으로 받았어. 가슴으로 받았어.
가슴으로 받았는데 왜 누워서 가슴으로 받냐고.
가슴으로 품은 자식.
뭐야?
오길비.
카드라고? 그냥 센 거야. 나는 마킹 길비형으로 마음 정했어 그냥.
응.
나 정했어.
나는
넌 맞아 아니야?
난 조심하자.
너 원맨 팀이잖아 조심하자 이거.
아니야. 야 우리 팀 펠로우즈도 잘하고 칼든 그랜트도 잘하고.
우와! 아! 좋았는데. 얘도 부상 복귀한 선수거든.
어. 어우, 어 지루해서 잠들 뻔했네.
너 너무 재미없게 졸업했어. 더 제대로 해 옐로 카드.
그냥 제대로 골아버려 그냥.
어? 오랜만에 팩스로 보여주나?
아 근데 오늘따라 팩이 좀 패스가 좀 아쉬웠어.
어.
아 내가 봤을 때 오늘 팩 컨디션 안 좋아.
팩형 지쳤어. 지금 벌써 5라운드잖아.
어 진짜. 5라운드 만에 지친다고?
이봉주가 마라톤 3km 뛴 다음에 헉헉대는 거랑 다를 바 없잖아.
챔피언십에는 VAR이 없대. EFL 챔피언십 플레이오프에만 도입이 됐었대.
그러니까 EFL 챔피언십까지가 EFL이고 그 잉글랜드 프리미어는 내가
그치, 그치.
EPL만 따로 음, 다른 거야.
알기로 EFL에서 탈퇴해가지고 따로 만든 리그더라고.
그래서 EPL이 그 92년도에 생긴 거잖아.
또 EPL을 일부 리그로 쳐주는 것도
어쨌든 EPL 팀들이 워낙 또 그것도 있으니까.
그렇게 치면은 루턴이 이제 첫 EPL 승격을 한 거지 작년에.
이제 좀 애정이 생겼나요? 첫 승하고 나니까?
아 좀 생겼죠.
맥킨타이어 빼준다.
아, 맥킨타이어 고생했어.
오!
풀 레간 풀?
오늘 십자인대 다쳤던 선수야.
오 근데 다 나왔네.
어.
어, 오늘 다 복귀시키네. 링컨 시티였나? 거기에서 작년에 들어와가지고 잘하다가 십자인대 나간 선수야. 언제 이기냐 우린. 어 맞아 나간다.
오늘은 메론 빙수 기프티콘.
오늘은 급여 많이 줄 수 있겠다. 특별히 1인 2빙수 허용. <laughs> 너 두 개 먹게 해줄게 내가. 근데 일단 확실한 건 지금 첫 승 못한 팀 포츠머스밖에 없어 우리 지금.
그니까 지금 강 지금 강등권이야 강등권.
나도 이겼지.
음 재미없다. 음 재미없다.
근데 어찌 보면은 순리대로 가고 있는 것도 맞아.
그럼 우리
어.
어우 길비형 카드다.
처음 팀 뽑을 때 딱 예상했던 대로잖아.
그치.
여기서 포츠머스 민심 회복하는 법 알려드림. 이승우 영입, 이승우 백승호 동시 영입.
근데 확실한 건 알려드림. 지금 이승우가 받는 주급 오길비보다 많음.
진짜?
존나 많이 받음. 아 근데 진짜 수비가 위치 선정이 좋고 예측을 잘하네.
와. 어.
지금 물 올랐어 웨스트브롬.
그니까.
첫 경기 웨스트브롬 그때 기억나? 막 수비 막 오합지졸이었잖아 그때는.
음.
전혀 전혀 달라.
QPR이랑 했을 때
어.
그 골 넣고 버티는 걸 진짜 잘하더라 우리가.
다음 경기 번리네. 아이고.
또.
아 근데 못 이길 것 같아.
아 홈이구나.
번리, 셰필드, 스토크야. 옥스포드 유나이티드는 이기지 않을까?
옥스포드 이겼어 이번에.
아니.
옥스포드가 걔네 잡았어. 스토크 잡았어.
어? 와.
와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어이씨.
야 진짜 기가 막힌다 그냥.
야, 이거는 뭐
내가 말했잖아 아까 한 골 더 넣을 거라 세러머니 아껴놨다 했잖아 내가. 뭐라?
잠만 멀티골 아니야?
아 그러네.
3대 0은 대박이다.
어떡하냐?
야 다음부터 포츠머스랑 더비 경기는 따로 보자. 이러다 응상하겠어. 팬은 나도 미안하다니까.
쓴.
아.
근데 한 골은 넣었으면 좋겠는데 그래도.
야 심판아 경기 끝내줘라. 보는 내가 미안하다.
끝났어, 끝났어.
오늘은 뭐 하시다. 모아스 날이다 오늘은.
오늘은 모아서 날이다.
그러게.